안녕하세요. 교통사고 전문 로펌 윤앤리입니다. 지난 시간 프롤로그에 이어 오늘 자전거 사고 본편 시작하겠습니다. 혹시 프롤로그를 보지 않으신 분들은 카드로 나가고 있는 영상을 한번 보고 와주십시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 사건 사고는 밤 여덟 시경 한 자전거 도로에서 일어났습니다. 당시 사고가 일어난 곳은 자전거와 보행자 모두 다닐 수 있는 자전거 보행자 겸용 도로였는데요. 미성년자 A는 자전거를 타면서 야간이라 주변이 어두웠음에도 자전거 속도를 줄이지 않고 빠르게 질주를 하였습니다. 당시 A가 달렸던 그 도로는 개울을 사이에 두고 건너편에 산책로가 하나 있었는데요. 사람들은 보통 산책로에서 산책을 마치고 그 개울을 건너 맞은편 계단을 통해 보도로 올라가곤 했습니다. 그 보도 옆에 아파트 주거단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피해자 B 역시 마찬가지로 평소처럼 산책을 마치고 개울을 건너 자전거 도로를 횡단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비극은 순식간에 찾아왔습니다. A가 몰던 자전거는 전방에서 길을 건너고 있는 B를 뒤늦게 발견하고 미처 브레이크를 밟지 못한 채 B를 충격하고 맙니다. 피해자 B는 자전거에 충격 직후 넘어지면서 계단 돌부리에 머리를 부딪히고 맙니다. 피해자를 치료한 주치의는 환자는 현재 의식 혼미 상태이며 사지 근력이 약하여 간병인 및 보호자의 도움 없이는 일상생활이 불가능하다는 진단을 내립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갈 점은 피해자는 뇌막 출혈, 뇌손상 외에는 다른 부위의 골절 등의 어떠한 부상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자전거는 자동차보다 당연히 그 충격 강도가 적습니다. 달리는 자동차에 충격을 당하면 사람은 어디가 부러져도 부러질 겁니다. 결론적으로 이 사건에서 피해자가 이런 극단적인 상황에 빠진 것은 자전거에 당한 충격 그 자체보다 넘어지면서 머리를 돌에 부딪힌 이 차 충격이 결정적인 원인이었던 겁니다. 자전거 사고 역시 자동차만큼이나 위험할 수 있다는 것을 방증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가해자인 미성년자 A는 형사 기소가 되었고 재판까지 간 끝에 금고 팔 개월을 선고받습니다. 다만 피해자 가족들로부터 합의를 받은 이후로 이 년의 집행유예를 받고 실형은 면하게 됩니다. 일단 여기서 형사합의금 사천만 원이 발생하였습니다. 자전거는 자동차와 달리 운전자 보험 혜택이 없습니다. 이 사천만 원은 오롯이 미성년자 B의 부모의 돈으로 해결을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금전적인 문제는 이제 시작에 불과하였습니다. 다음 그림은 소송 중 진행했던 피해자의 신체감정 의사 회신서입니다. 이 피해자분이 바로 저희 교통사고 전문 로펌 윤앤리의 의뢰인입니다. 주요 부분만 발췌해 보겠습니다. 피해자의 상태가 자전거 사고로 인하여 발생했다는 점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간호사에 따르면 말로 대화가 안 되는 등 의사소통이 되지 않는 의식상태, 중증 환자라는 것을 확인해 줍니다. 따라서 신체 감정인은 피해자에게 영구적인 장애를 가진 노동능력 상실률 백 퍼센트, 그리고 이 상태로 매일 열여섯 시간 두 명의 간병인이 필요하며 여명, 남은 생존 기간이죠. 남은 삶은 삼십 퍼센트, 정상인의 삼십 퍼센트입니다. 약 사 점 사사 년 동안 생존이 가능하다고 판단을 내립니다.
재판부는 가해자로 하여금 피해자에게 지연이자를 포함 총 칠억 원을 지급하라는 판결을 내립니다. 그리고 사건은 항소를 하면서 이심까지 약 십 개월 정도 시간이 더 소요되었는데요. 이 사건에서 가해자는 형사합의금 사천만 원, 그리고 민사 손해배상액 칠억 원까지 총 칠억 사천만 원을 피해자에게 지급해야 했습니다. 여러분, 도로교통법상 자전거는 차로 분류가 됩니다. 따라서 자전거로 인하여 사람을 다치게 하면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으로 처벌을 받습니다. 더 무서운 건 단순히 형사처벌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피해자의 회복을 위하여 민사적 손해배상금을 지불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전거 사고는 자동차와 달리 민사 손해배상금을 대신 지불해줄 보험사가 없습니다. 모든 손해액을 재산으로 지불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또한 소송 중 피해자는 본인의 건강보험을 통하여 치료를 받았습니다. 따라서 가해자의 부모는 건강보험공단에서 추후 청구가 들어올 구상금을 다시 지급해야 됩니다. 피해자가 의식불명 상태로 삼 년이 넘게 와병 생활을 했기 때문에 치료비는 적게는 수천만 원에서 많게는 억 단위까지 청구가 들어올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가해자 가족이 가입한 일상생활 배상 책임에서 소송 전 일억 원을 지급한 바 있는데요. 결론을 내리면 이 사건 총 손해액은 최소 구억 원이 넘어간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중 팔억 원 이상을 가해자의 부모가 모두 부담하였습니다. 대한민국 중산층의 수입을 감안해 볼 때 채무 팔억 원을 감당한다는 것은 결코 만만한 일이 아닐 것입니다. 이 모든 사태가 평온했던 어느 날 저녁 자전거 도로에서 벌어졌습니다. 여러분, 자전거는 결코 안전한 물건이 아닙니다. 어찌 보면 오히려 자전거가 자동차보다 우리에게 훨씬 무서운 물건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사고의 피해자는 비록 구억 원이라는 손해배상액을 지급받았지만 의식불명 사지마비 상태로 남은 여생을 보내야 하고 피해자를 계속 간병해야 하는 가족들의 아픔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이 사건 사고는 두 가정을 모두 고통의 구렁텅이로 빠뜨린 아주 안타까운 사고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